우리는 OTT 서비스의 홍수 속에서 참 많은 영상 콘텐츠를 쉽게 찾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고 싶은 영상은 언제든 손쉽게 볼 수 있는 시대죠. OTT 서비스와 각종 영화, 시리즈물들이 쏟아지는 지금, 우리는 잘 보고 있는 걸까요? 건강하게 OTT를 이용하는 방법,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등급 정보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영상물의 등급과 해당 영상이 어떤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지 알려주는 내용 정보를 합쳐서 등급 정보라고 부르는데요. 등급은 전체 관람가, 12세 이상 관람가, 15세 이상 관람가, 청소년 관람 불가로 총 4가지로 구분되며 이 4가지 등급은 주제, 선정성, 폭력성, 대사, 공포, 약물, 모방 위험까지 총 7가지 내용 정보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는 OTT 서비스에 들어가 보면 작품들의 등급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품을 클릭하면 작품의 등급과 어떤 요소들이 그 등급에 영향을 미쳤는지 알 수 있는 내용 정보 항목들을 확인할 수 있죠. 이 작품은 폭력성, 공포 항목에 따라 15세 이상 관람가 등급으로 결정됐군요. 작품의 상세 정보 이외에 초기 화면에서도 등급 정보를 한 번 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품의 등급과 내용 정보를 확인하면 나에게 맞는 콘텐츠를 잘 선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녀 보호 기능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OTT 서비스는 하나의 계정으로 로그인하더라도 여러 개의 프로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프로필별로 연령을 다르게 설정하면 해당 연령 등급의 영상 콘텐츠만 볼 수 있게 되는데요. 각 프로필들은 비밀번호 설정이 가능하여 프라이버시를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즈 프로필도 있어서 어린이를 위한 콘텐츠를 모아볼 수가 있습니다. OTT별로 각 기능의 이름과 설정 방법 등이 다르니 사용하시는 서비스에 알맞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어떤가요? 이제 건강하게 OTT 이용하기 어렵지 않죠?